떨어졌다. 한번 쳐줘.
화이팅!
파이팅해?
언니 근데 목소리 많이 쉬었다, 진짜.
알았어. 귀여워. 그래도 괜찮아. 무빙할 수 있어. 아니, 요즘에 너무 자주 모여가지고 우리 슈하고 유진이랑 놀다 목이 쉬었어요, 사실. 수다 떨다. 네, 너무 기뻐가지고 유진이랑 슈랑 놀다가 요즘에 고등학생들처럼 요즘 만나면 너무 수다를 많이 떨어가지고 할 얘기가 너무 많아.
네, 해볼게요.
네. 전부 알고 싶어 그대의 판타지. 이 리듬 속에 너를 맡겨봐.
이키네.
이거야.
이거네. 아, 너무 좋네.
이게 딱이야. 이게 키 낮으니까 진짜 좋대요.
중간 라인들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근데 지금처럼 불러주세요. 막 중간에 라인들 나오는 게 너무 좋거든?
예, 예. 그쵸? 아, 그래요? 네.
그냥 느낌대로 그냥 불러주세요.
예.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유진 씨 발음 좀 봐줘. 나이 정말 이 쓰레기 같은 발음을 <laughs> 정말 너무 허접한 발음.
네.
저도 봐드릴게요.
제발 좀.
파나지랑요.
전부 알고 싶어 그대의 판타지.
네?
Fantasy.
어떻게?
Fantasy. Z 아니고 C.
아, C? 판타지?
아, 저도 그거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Let's play like a birthday. 이 리듬 속에 너를 맡겨.
아, 뒤는 그냥 계속 좋아요. 겨자만 이렇게 하고 조금 그냥 겨 bending 올리는 것만 빼면 다 전 완전 완전 찐.
발음 교정 갈게요.
Verse.
네.
아, verse도 그렇고 언니 let's do, let's가 아니고 let's라고 해줘야 돼.
Let's
찝어야 돼. Let's play like a birthday.
let's
Let's. 한국말 쓰면 레 밑에 시옷 받침을 확실히 해줘야 돼.
요 부분 할 때 또 유진 씨 목소리 쫙 키워주세요. 그냥 왔구만.
알겠습니다. 네? 네.
여기 언니 너무 높다니까?
한국말 버전 좀.
우리 그냥 백그라운드로 깔아야 돼.
Let's play like a birthday. 네, 이렇게.
네. <laughs>
아이고 힘들어.
<laughs> 네.
벌떼 벌떼 birthday.
절대.
아, 벌떼 좋네요.
Let's play like a birthday. 이 리듬 속에 너를 맡겨. Are you ready? Let's play like a birthday. 이 리듬 속에 너를 맡겨. Paradise. 좋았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요런 분위기를 우리 유진 씨가 해주실 거예요.
네.
100만 년 만에 녹음이라.
가이드 살짝 켜놓고 목 몇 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디테일하게 만들어 볼게요.
네. 네. 네.
네네. 불편한 거 있으시면 바로 말씀해 주시고요. 네.
예.
아, 그리고 말씀 못 드렸는데 팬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부로 펜 접으실지도 몰라요.
<laughs> 아, 아닙니다. 해볼게요. 가이드 살짝 틀어놓고.
네.
네.
전부 알고 싶어 그대의 fantasy.
아, 지금 너무 좋은데 듣는데?
<laughs> 왜 그러세요?
아, 진짜 좋은데? 아, 제가 근데 칭찬을 잘하긴 하는데 원래.
예, 그러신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진짜 좋은데? B 파트가 너무 좋아요. B 파트를 했으면 좋겠는데, 웬만하면.
네, 좀 우선 목 좀 더 풀게요.
네네네네.
<laughs> 전부 알고 싶어 그대의 fantasy.
아, 좋아.
아니, 노래를 쉬지 않은 것 같은데 계속 혼자 집에서
아니, 음이 지금 낮아져가지고 앞쪽으로
네.
불렀는데, 그죠?
해주세요.
네.
유진아, 너 집에서 계속 너 11년 동안 노래 안 쉬고 계속 불렀지?
나 지금 진짜 오랜만이야.
너 지금 계속 집에서 노래만 연습한 사람 같아?
나 요새 무슨 노래 부르는지 알아?
완전 잘해.
뽀로뽀로 뽀로로라 언제나
나도 맨날 불러.
아, 진짜.
즐거운 개구쟁이 이런 거 불러 맨날.
그게 아니, 애들 노래가 확실히 도움이 된 것 같아.
저도 요새 그런 거 들으니까 이런 곡 썼거든요.
그래요?
뽀로로 듣고.
아, 순수한 노래.
그렇구나.
뽀로로 영향 받은 거야, 이거.
뽀로로 노래가 진짜 좋더라고요.
아, 뽀로로 노래 좋아요. 시즌마다 다 좋아요.
네. 고래 노래 아세요?
시즌마다 다.
고래 노래 몰랐어요.
아, 이분들 또.
아, 진짜?
죄송해요. 제가.
아, 사단도.
이따 들려드릴게요. 그거 고래 노래 들으시고 영감 좀 받으세요.
알겠습니다.
아,
이따 육아 얘기 좀 할게요.
네.
네.
아,
자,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안녕하세요.
어서 와.
아, 너무 좋네.
자, 이곳은 첫 녹음 현장입니다.
네, 막 그래서 더 약간 그랬으면 좋겠어.
메로메로.
어, 뭐야?
그다음에
여전히.
Let's play like birthday.
그것도 좋네요.
네, 이게 더 좀 리듬감이 있는 것 같아요.
유진아 벌새 같아.
가사도 잘 맞다.
어, 맞죠?
Let's play like birthday.
벌새가 밤에 나른다니? 그 뒤에 한번 불러볼게요.
네. 어디요? 어디요? 여기.
아니, 부를 게 없네요.
마지막 사비는 한번 다르게 부르나요, 좀?
여보세요. 여보세요. 유진이가 얼마나 녹음을 더 하고 싶으면, 아니, 잠깐 더.
더 세게?
수고하셨습니다.
끝난 거야?
잘했어, 유진아.
내가 들어오면 이제 막히는 거야?
괜찮아.
네, 이건 네, 작곡가
그렇지 않아.
아, 진짜요?
지하이라고 합니다.
지카이?
네, 그냥 뭐 편하게 불러주시면 되는데 지카이입니다.
아, 지카이.
네네, 지카이.
아니, G-high라고 이제 몇 번 얘기해.
네.
G카이가 아니고 G-high.
지하이.
아,
나 이런 창의력 너무 좋아해.
Verse 안 해도 돼요?
나 이런 창의력 너무 좋아해.
Verse 더 안 해도 돼요?
벌써 지금 다 하지 않았나요?
다 했는데.
그러면 나는 와일로우?
빼먹은 데 있었나?
아니, 이제 목이 좀 풀려서. <laughs>
풀렸어?
그럼
아, 진짜?
그래?
앞부분을 거기를 너가 하고 싶어 해.
야, 그럼 내 것도 불러라, 야.
아니, 지금.
야, 풀린 김에.
아, 뭐야.
내 것도 불러줘.
아, 진짜 웃겨.
나.
됐다.
아니, 근데 뭐, 그렇다고는 하지만 해서 더 잘 나온다는 법은 없어.
유진아, 너 풀렸지? 내 거까지 다 해줘.
이거 그냥 유진 솔로곡.
이거 네 솔로가 이거야.
긴장되네. 아, 진짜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멤버들 지켜보고. 저는 이 녹음실에 왔을 때 제 숨소리가 들리는 게 되게 좋았거든요. 하도 주변이 시끄러워서.
전부 알고 싶어 그대의 판타지. 필요 없어, 슈. 슈가 매일이네. 오, 예. 좋다. 이거, 아니, 몇 명이서 오셨어요?
이거는요, <laughs> 녹음을 하면 안 되고 녹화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진짜 클럽에서 이거 대박 나겠다.
네.
생일 인사는 맞죠?
네, 네. 그리고 방금 그 춤이랑요, 그 바다씨가 아까 추신 춤 있거든요. 두 개 적절히 섞어서 안무 하시면은.
이거 아까 이거 막
네, 아, 네.
이거 했는데 이런 거 했는데 이런 거.
네, 유튜브를 아마.
이런 거 이렇게
아, 너무 분위기 좋아요.
이런 녹음.
아, 네. 저도 이런 녹음 처음 해봐서요. 네.
아니, 머리 스타일이 점점 바뀌시는 것 같아요.
네, 네.
화이팅!
네.
그토록 원했던 꿈결의 하모니
아이, 잘한다.
진짜요? 섹시해요?
네? 아니 그냥 잘하셨어요. 섹시한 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토록 원했
토록만 발음 더. 그토록. 아, 조금만 거기만 잡으면, 아, 뭐, 느낌은 너무 좋아요.
네.
그토록 원했던 숨결의 하모니 나만의 데스티니
아, 진짜 다들 잘한다.
이상해?
아니, 이런데 너무 좋아요.
져 있었
자, 막 이런 bending 너무 좋아요.
슈를 위해서 머리 스타일을 바꿨어.
아,
슈야, 너의 영감을 위해서, 너 원래 네 머리잖아, 이거. 그래서 항상 우리 슈 옛날에 널 떠올리는 거야, 알지? 너의 어떤 영감을 위해서 내가 준비했어. 어때?
아, 언니 진짜 분위기 메이커 최고인 것 같아요.
그럼.
진짜.
너 옛날 그 슈 너의 느낌을 되살려. 마이크를 잡아 먹으란 말이야. 아,
나만의 데스티니.
진짜.
나이스.
이 친구들이 집에서
현실로 나타나. Let's play like a birthday.
네, 요거 조금 끊어서 Play Like 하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Let's play like a birthday.
Nice shot. 더블 하나만 더 해주세요.
함께 만드는 paradise, paradise. 함께 만드는 paradise, paradise.
충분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불 저기 안에 이불 좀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좋았습니다.
뭐 말씀드릴 틈이 없이 너무 다 잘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뒤에서 너무 둘이
아, 네.
그러네요. 우리 맨날 봤으면 좋겠어요.
떠들었어요.
네, 아니, 안 됩니다. 맨날 봐요.
<laughs> 분위기로 보겠습니다.
아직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